그래서 이 말씀을 통하여 은혜 주시기를 원합니다. 오늘 제목은 주일 예배를 다시 회복하며 라는 제목으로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번 주일을 준비하는 가운데 한 주간 굉장히 저의 마음이 많이 설렜습니다. 우리 자녀들 다시 교회에서 볼 수 있다는 그 기대감, 또 그동안 오랫동안 보지 못했던 우리 교회 어르신들 볼 수 있다는 그런 기대감이 마음을 많이 설레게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한 주간 여러 가지 생각을 하다가 가끔씩 좀 가슴이 먹먹해지기도 그렇게 했습니다. 어제 우리 한 장로님 아버지 그 화장지에 제가 다녀와서 세종시였는데 아침 일찍 갔다가 교회 돌아오니까 한 시, 오후 한 시 반이 되었습니다. 교회 막 들어오는데 많은 우리 교회 학교 선생님들이 교회에 나오셔서 오늘 주일 예배를 준비하고 또 맞이하는 모습을 보게 되었습니다. 또 학생들도 나와서 또 같이 돕고 섬기는 모습을 보면서 얼마나 가슴이 뛰었는지 모릅니다. 오후에 제 방에서 설교 준비를 하는데 밑에 간식이 왔다고 먹으러 내려오라는 전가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내려갔더니 이제 예배 준비를 다 마치고 수고했다고 우리 곽소희 집사님이 치킨과 피자를 이렇게 많이 주문을 해서 교회 식당에서 먹는데 첫 치킨을 제가 한 먹, 한 입 딱 베어 먹었는데 가슴이 좀 찡했습니다. 아, 이렇게 먹을 수 있는 날이 쉽지는 않지만 그래도 왔구나. 그러면서 우리 온 교우들이 다시 이 자리에서 함께 먹고 마시며 또 교제할 수 있는 그날이 올 수도 있겠구나라고 하는 그런 소망과 기대감을 가져보기도 했습니다. 그날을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오래전에 상당히 유명한 영화였죠. 라이언 일병 구하기라는 영화가 있습니다. 이 영화는 실화를 바탕으로 제작된 영화입니다. 배경은 제이 차 세계대전의 노르망디 상륙작전을 배경으로 만들어진 영화입니다. 미 행정부가 저 전쟁에 참여한 미군들의 전사자 이름을 이렇게 분류하다가 충격적인 사실을 하나 알게 되었습니다. 라이언이라는 그 가문에 한 가정에 사형제가 있는데 네 명이 다 이 전쟁에 참전을 했고, 어, 며칠 상간으로 세 명의 아들이 다 전사했다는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어, 막내인 제임스 라이언이 일병으로 프랑스 전선에서 열심히 지금 전투하고 있다는 사실도 알게 되었습니다. 미 행정부가 긴급 회의를 소집을 해서 아직 홀로 남아있는 어머니를 위해서 이 라이언 일병을 빨리 가정으로 돌려보내는 그런 긴급 작전을 명령을 합니다. 이 라이언 일병을 구하기 위해서 여덟 명의 특수 임무를 감당하는 여덟 명의 병사가 조직이 되어서 급파됩니다. 그런데 그 영화 간간히 보면 그 여덟 명의 구조 병사들이 가면서 심각한 내분에 휩싸이게 됩니다. 왜였는가 하면 라이언 일병의 한 명의 생명보다 우리 여덟 명의 생명이 중요하지 않냐, 가치가 없다는 것이냐 라고 하면서 한 명 때문에 우리가 다 죽을 수도 있는데 이 임무를 해야 되느냐라고 하는 그런 논쟁이 그 영화 내내 긴장감 있게 이렇게 묻어 나옵니다. 어, 저는 이 코로나십구 사태의 시간을 보내면서 비슷한 질문과 갈등에 많이 이렇게 빠지기도 했습니다. 이 코로나십구가 진행되는 가운데 많은 목적인 긴급한 상황들이 많이 발생을 했습니다. 이 기간 동안 몇 건의 장례식이 발생을 했고, 또 일 년 동안 출생한 아이가 건강하게 자라서 돌잔치가, 돌예배가 준비가 되었고, 또 긴급한 수술 환자가 생긴 교우들도 생겼고, 또 긴급한 치료와 입원이 필요한 교우들도 생겼고, 개인적으로, 가정적으로, 또 부부관계, 또 자녀 간에, 또 직장과 사업에서 또 힘든 일들이 발생한 교우들이 많이 발생을 했습니다. 코로나 감염에 대한 이런 문제 때문에 저도 목사로 공인으로 취급을 받기에 목회적인 어떤 결정을 내려야 되는지 굉장히 힘든 상황에 많이 직면을 했습니다. 어려움에 빠진 한 성도를 위해서 위험을 감수하고 가야 될지, 아니면 나머지 우리 성도들의 안전과 건강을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포기해야 되는 건지, 어떤 것이 중요한 선택이고 결정인지 굉장한 고민과 어려움 가운데 많이 빠지기도 했습니다. 때로는 긴급 당회를 열고 논의하기도 했지만 어떻게 쉽게 결정을 내릴 수 없는 그런 어려움 가운데 많이 직면하게 되었습니다.
긴급한 목회적 돌봄이 필요한 성도님이 중요한지, 아니면 나머지 성도들의 안전과 교회의 안전을 위해서 이것을 더 중요하게 여겨야 될지 굉장히 결정을 내리기가 힘든 상황이 많이 발생을 했습니다. 또 코로나 상황 속에서 주일 예배 참석에 대해서 교인들에게 어떤 말씀을 목사로서 드려야 할지, 그래도 참석하는 것이 맞다고 이야기를 해야 되는 것인지, 아니면 이 상황에서 중단하는 것이 맞다고 해야 되는 것인지 많은 고민과 갈등에 빠지게 했던 시간들이었습니다. 특별히 친가가 대구에 있어가지고 코로나십구로 심각한 상황에 있을 때 저희 부모님들도 굉장히 어려움에 빠졌던 그런 시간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교회 안전 때문에 부모님을 찾아뵙지 못하는 그런 상황이 있는 저의 모습도 그렇게 쉽지만은 않았던 시간이었습니다. 그런데 곰곰이 생각해 보면 이런 고민과 갈등이 저의 문제만은 아마 아니었을 것입니다. 이 자리에 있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도 똑같은 상황은 아니지만 비슷한 상황들이 굉장히 많이 생겼을 것입니다. 직장에서는 직장의 또 안전과 보호를 위해서, 동료들의 안전을 위해서 어, 교회 좀 중단해라, 예배 참석하지 말 것을 강력히 권고하고 그렇게 힘든 가운데 놓이기도 했습니다. 우리의 자녀들은 학교에서 선생님으로부터 그런 이야기와 또 어려움에 직면하기도 했습니다. 우리 어른은 가족들로부터, 자녀들로부터, 특별히 혼자 신앙생활을 하는 교우들 가운데서는 여러 가지 힘든 상황에 직면했던 것도 사실입니다. 정부의 방침과 세상의 여론과 시선들이 어떤 결정을 해야 할지, 참다운 신앙인으로 바른 선택을 해야 하는 것인지 참으로 어려운 상황에 우리가 많이 놓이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그래도 교회는 가야 하고 예배 드려야 한다는 마음과, 이때는 아니다, 이것이 옳은 선택이고 바른 믿음이다 라고 하는 이 두 마음이 우리 가운데 아주 굉장하게 치열하게 붙었던 들이었습니다. 어떤 우리 교우들은, 교우님은 또 만나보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자기가 최근에 어쩔 수 없이 많은 사람을 만나고 환경에 노출되었는데 혹시 자기 때문에 교회에 어려움을 주지 않을까 이 염려하는, 배려하는 마음으로 예배 출석을 불참하는 그런 어려운 선택을 하게 되었다. 그러나 마음은 굉장히 불편하고 힘듭니다 라고 하는 그런 이야기도 하신 분이 있습니다.
어떤 선택이 옳은 것이고 믿음인지 우리 모두가 고민이 되는 그런 시기입니다. 오늘 저는 이 코로나 상황 속에서도 교회 예배 드리러 나온 분들이 무조건 옳았다, 대단한 믿음을 가진 분들이다, 또 그렇지 못한 분들의 믿음은 잘못된 것이다, 연약한 믿음이다 라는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것이 전혀 아닙니다. 제가 말씀드리려고 하는 것은 우리가 장소와 환경과 상관없이 신앙과 삶이 얼마나 하나님 앞에 건강한 예배자로, 신앙인으로 우리가 서 있었는가, 거기에 대한 우리의 질문과 대답을 한번 돌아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저는 지난 육, 칠 개월 동안 굉장한 많은 질문과 생각을 했던 것이 목사란 무엇인가, 그리고, 그리고 교회란 무엇인가, 또 성도란 무엇인가, 신앙이란 무엇인가, 이런 근본적인 질문에 대해서 많이 고민을 했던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어, 그저께 두 번째 독서 모임을 금요일 저녁 여덟 시에 가졌습니다. 이 모임 갖기 전에 한 달 전에 읽어야 될 책을 알려드렸는데 그 책 제목이 팬인가 제자인가 라는 그런 책이었습니다. 오래전에 제가 한 두어 번 읽었던 책인데 다시 읽게 되었습니다. 제가 이 책을 읽으면서 들었던 많은 생각 중에 하나가, 제가 목회하면서 우리 교인들을, 성도님들을 예수님의 제자로, 건강한 제자로 세우는 것이 목적이었는가, 아니면 제 목회적인 지지자로, 또 도움을 주는 성도로, 힘이 되는 팬으로 만들려고 했는가에 대한 근본적인 질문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책을 읽으면서 또 이 코로나 시간에 어, 교회를 또 성도님들을 다시 생각하면서 제 목회 지향점이 어딘가에 대해서 깊이 고민하고 생각하며 돌아보는 시간이었습니다. 혹시 목회자의 도움이 없으면, 또 교회 예배 드리러 오는 상황이 발생을 하면 스스로 건강한 신앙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아무것도 못하는 허약한 성도들로 혹시 제가 목회를 하지 않았나, 그런 고민과 또 질문이 저를 또 힘들게 하고 반성하게 했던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이런 어려움이 생길 때에 나오고 싶지만 예배 드리고 싶지만 교회에 올 수 없는 상황이 발생했을 때에 정말로 우리 교인들이 스스로 이 시간들을 이겨낼 수 있는 자립신앙으로 설 수 있도록 그동안 목회를 했는가에 대한 근본적인 질문과 고민을 하게 했던 시간이었습니다. 무언가 조금이라도 공급이 되지 않으면 모든 신앙과 우리의 어, 교회 그 믿음의 생활들이 다 올스톱되고 뭘 해야 될지 우왕좌왕하는 정말 의존, 너무나 의존적인 신앙인으로 혹시 어, 목회는 하지 않았는지 그런 시간들을 돌아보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떠셨습니까? 한동안 교회에 오지 못하더라도 자립신앙과 참된 예배자로 내가 설 수 있었는지 어떠셨는지 한번 돌아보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교회에 오지 못하면, 교회에서 공적으로 예배 드리지 못하면 모든 것이 무너져 버리고 혹시 무기력해진 신앙인은 아니었는지를 우리가 한번 돌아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읽은 본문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나라가 망해서 이 나라의 망함과 함께 교회도 폐쇄되고 예배가 폐지되는 그런 심각한 상황을 직면하게 되었습니다. 나라가 망해서 바벨론으로 포로로 다 잡혀갔습니다. 그리고 이 이스라엘 나라를 지배했던 바벨론이 이스라엘 땅에도 예배를 금지시키고 교회를 폐지하고 자기들이 섬기던 신을 숭배하도록 그렇게 편제를 다 바꾸었습니다. 물론 바벨론 땅에 붙잡혀갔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겐 더 가혹한 현실이 주어졌습니다. 오늘 이 본문은 나라가 망하고 교회가 예배가 공예배가 폐지된 백사십 년, 백오십 년이 지난 시점의 이야기를 오늘 본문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저는 오늘 이 본문을 다시 묵상을 하면서 백사십, 오십 년 동안 교회가 문을 닫고 예배가 중단되었는데 어떻게 예루살렘으로 돌아온 이 교인들이 다시 예배를 부활하며 온전히 드릴 수 있었을까? 참 신기하고 놀라운 일이다라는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극적인 역사로 노예에서 해방이 되어서 예루살렘 고국으로 돌아온 이스라엘 백성들이 느헤미야를 중심으로 했던 일이 성벽 재건이었고 폐 폐허가 된 교회를 수리하는 일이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얼마나 감격스럽겠습니까? 그러면 제일 먼저 하는 것이 잔치를 벌이거나 축제를 벌이거나 그런 일이었을 텐데, 제일 먼저 한 것이 온 백성들이 모여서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는 것으로 새로운 삶의 시작, 새로운 시대를 알리는 첫 단추를 끼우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잘 나갈 때에, 풍성할 때에, 평화로울 때에 마음대로 예배드리고 교회 출입을 가능할 때 이것이 소중한 줄 모르고 형식으로, 형식적으로만 가지다가 많은 것을, 모든 것을 잃고 나서 이 소중함을 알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이 비록, 비록 나라는 망하고 교회는 폐쇄되고 예배는 중단되었지만 어쨌든 이것을 지키고 유지해야 되겠다라는 그런 생각과 일념을 가지게 되었던 것 같습니다. 우리가 신약 성경에 보면 예수님이 회당에서 가르치셨다라는 회당이 많이 나옵니다. 이 회당이라는 장소에 장소가 생긴 것이 바로 나라가 망하고 교회가 폐지되고 나서 대안으로 유대인들이 만들어낸 그 공간이 바로 회당이었습니다. 구약의 성전의 개념을 보면 첫 번째 나오는 단어가 성막입니다. 천으로 된 성막. 그리고 광야 사십 년 움직이는 광야 교회로 그렇게 지칭할 때는 그게 언약궤였습니다. 그리고 가나안 땅에 정착을 해서 이제 옮겨 다니는 성전이 아니라 한 자리에 고정되어 있는 솔로몬 성전, 예루살렘 성전이 짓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예배가 폐쇄가 되고 이 공간이 폐안으로 만들어낸 것이 회당이었습니다. 회당은 그 지역마다 동네마다 아주 많이 세워졌는데 커뮤니티 센터 역할을 하기도 하고 학교 역할을 하기도 하고 교회 역할을 하기도 하고 거기에서 중요한 의사와 결정을 하는 그런 공간이 되었던 것입니다. 그 공간에서 가정의 부모와 오늘 칠, 구 장에 나오고 있는 총독 느헤미야와 제사장 겸 학사 사람들이 이 예배와 하나님의 말씀을 잊지 않는 민족으로 유지하기 위해서 굉장한 애를 쓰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사 절과 칠 절에 보면 언급된 많은 인물들이 있습니다. 여기에 언급되지 않는 사람들 중에서도 교회가 폐지되고 예배가 중단되었지만 비공개된 장소에서 이 예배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고 유지하려고 하는 수많은 자원자들이 다시 생겨났다는 것입니다. 이런, 이런 분들의 헌신과 수고로 인해서 백사십, 오십 년이 지난 이 시점에 다시 그런 기회가 주어졌을 때 가장 먼저 한 것이 예배를 회복하고 선포하면서 새로운 시대를 시작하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들은 큰 대가를 지불하고 나서야 하나님이 예배와 신앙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그제서야 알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성벽 재건을 하고 나서도 아무리 튼튼한 성을 건설하고 성벽을 두껍고 튼튼하게 재건해서 세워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않으면 이 성은 아무 소용이 없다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패망하기 전에 자기들이 무슨 짓을 해도 하나님의 도성인 예루살렘은 난공불락의 성이고 하나님이 지키는 성이기 때문에 그 어떤 일도 일어나지 않는다는 불멸의 성으로 그렇게 미신처럼 믿어왔습니다. 그런데 그 예루살렘 성이 함락이 되고 성전이 폐쇄되는 것을 보고 공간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함께 하시느냐가 핵심이고 중요한 요인이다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튼튼한 성을 재건하는 일도 일상생활을 위해서 필요한 일이었지만 더 중요한 것은 이 안에 하나님이 계시는 도성이 될 때 이 성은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또 무너지지 않는 그런 튼튼한 성이 된다는 것을 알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축제하고 파티해야 될 그 시점에 가장 첫 단추를 예배 회복을 선포하면서 오늘 본문 삼 절에 보면 남자나 여자나 알아들을 만한 모든 사람 앞에서 읽음에라고 이야기했습니다. 남녀노소, 오늘 우리 교회로 말하면 유치부로부터 우리 어르신들, 권사님, 장로님들까지 다 모여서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것으로부터 그 새로운 시대와 새로운 장소에서 새로운 삶을 시작하고 선포했다는 것입니다. 삼 절과 오 절에 보면 이 예배가 감격적으로 드리는 이 예배가 새벽부터 정오까지 여섯 시간을 모두가 일어서서 그렇게 드렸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육 절에 보면 이 예배가 얼마나 감격스럽고 귀했는지 그 예배에 깊이 빠져들어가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구 절에 보면 모두가 울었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 눈물은 기쁨의 눈물이면서도 감사의 눈물이면서도 또 회개와 통한의 눈물이었습니다. 우리가 일찍이 이 중요성을 알았다면 이렇게 큰 대가를 지불하지 않고서라도 얼마든지 우리가 귀한 삶을 살 수 있었는데 왜 우리가 그렇게 어리석었던고. 뿐만 아니라 그래도 뒤늦게나마 그 중요성을 알고 이 가치를 알게 된 그 감사에 대한 눈물이기도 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십 절에 십이 절에 보면 이 감격스러운 하나님의 성일, 여호와의 성일에 모두가 기뻐하고 또 먹을 것을 나누며 즐거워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저는 코로나가 우리에게 많은 어려움과 불편함과 두려움을 주었던 것도 사실입니다. 그러나 또 곰곰이 생각해 보면 우리에게 정말 귀한 것들을 깨닫고 점검할 수 있는 좋은 시간이기도 했다는 것입니다. 특별히 우리 신앙에 대해서 정말 정직하게 점검하고 자기의 수준을 알아볼 수 있는 시간이기도 했습니다. 나의 자립시간은, 신앙은 어떤 정도였는가? 나는 예배자로서 어떤 모습으로 스스로 설 수 있었는가? 또한 나의 구원의 확신은 분명했는가? 코로나십구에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 사망자 중에 그래도 비교적 많은 사람들이 크리스찬이라는 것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분들이 희생양입니까? 뭔가 하나님 앞에 큰 죄를 지어서 그렇게 생명을 떠나버렸습니까? 저는 그런 차원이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대구에 있는 많은 목사님들 교회 이야기를 들어보면 어떤 권사님이, 집사님이, 장로님이, 목사님의 사모님이 이 코로나 때문에 어려움을 당한 분들이 많이 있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우리에게 그런 일이 일어나지 않아야 되고 건강을 잘 지켜야 되지만 혹시 저에게, 여러분들에게 이런 감염이 되어서 정말 생사의 기로에 섰을 때 우리에게는 어떤 믿음의 표현을 할 수 있을까? 나는 정말 구원의 확신이 있는가? 여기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깊이 또 생각해 볼 수도 있는 문제입니다. 위기 상황에서 또한 우리 교회의 영적인 건강함은 어떤 것인가를 저는 아주 깊이 들여다볼 수 있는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특별히 아무 교회나 기회를 주지 않는 교회 건축을 앞두고 있는 이 중요한 시기에 엄청난 위기 앞에 선 우리 교회를 보면서 우리 교회의 건강함은 어디에서 찾을 수 있을까를 또 보고 생각해 볼 수 있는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교회에 제대로 올 수 없는 상황에서 저는 목사로서 성도들에게, 여러분들은 믿음의 부모로서 또 부부간에 또 자녀들에게 그리고 자기 자신에게 무엇을 보여줄 수 있었고 무엇을 할 수 있었는가를 다시 한번 우리가 돌아볼 수 있는 시간이 되지 않았나. 줄여서 말하면 우리의 신앙의 수준과 현주소를 정확히 아는 시간이기도 했다는 것입니다. 분명한 것은 우리가 평소 드리는 예배와 신앙생활의 훈련과 수준이 위기 때에 가정교회에서, 일터교회에서 우리가 어떤 신앙과 예배자로 서게 될 것인가를 결정하는 아주 중요한 문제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코로나 이후에 또 새성전 가서 해야 될 사역 중에 가장 중요한 사역으로 전환을 하면서 해야 될 것은 교회에서 뿐만 아니라 가정에서 일터에서 건강한 자립신앙으로 설 수 있는 의존적인 신앙을 탈피해서, 물론 교회에 오고 현장에 와서 함께할 때 풍성하게 얻고 도전을 받는 것이 필요하지만, 그렇지 못한 세상의 육 일에 있을 동안에 일터에서 가정에서 또 앞으로 이런 상황이 다시 일어나지 않으리라는 법이 없을 텐데, 그때에도 정말로 교회의 특별한 공급이 일정 기간 사라진다 할지라도 건강하게 설 수 있는 성도로 만드는 것이 정말로 중요한 사역이고 일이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이 시간을 통해서 우리 스스로를 돌아보고 하나님 앞에 내가 얼마나 건강하고 참된 예배자로 서 있는가를 돌아보시고 다시 한번 우리가 새롭게 결단하고 건강한 신앙으로 우리 모두가 설 수 있도록 서로 격려하고 축복하고 이끌어주는 그런 주님의 몸된 교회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지난 육, 칠 개월 동안 우리 모두가 힘든 시간을 보냈습니다. 정말 나의 믿음과 신앙은 어디에 있는지, 나의 수준은 어디에 있는지, 어떤 것이 정말 건강하고 옳은 믿음인지, 옳은 목회인지 모두가 하나님 앞에 질문하며 생각하며 고민하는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주님, 오늘 이 시간을 통해서 다시 한번 우리가 어떤 환경에 상황에 놓여 있더라도 하나님과의 끈끈하고 굳건한 믿음의 관계를 통해서 어디에서나 흔들림 없이 예배자로 신앙인으로 설 수 있도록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